자, 이번 시간에는 NC 다이노스에 관한 예상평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C 다이노스는 시범 경기에서도 어, 역시 전력 자체가 짜임새가 있다, 이런 느낌을 주는 어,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 루친스키와 구창모, 파슨스, 송명기, 김영규, 이지양, 뭐 신민혁, 김태경 이렇게 갑니다만은 구창모가 어, 건강한 몸으로 돌아온다면은 역시 선발은 상당히 안정된 또 강화된 그런 모습을 계속 보여주지 않을까 봅니다. 지난해는 팀 평균 자책점이 사 점 오팔로 오 위였는데 아무래도 구창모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가 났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게 본다면은 뭐 결정적인 것은 제가 볼 때는 구창모가 건강한 몸으로 언제 돌아와서 어, 많은 게임을 뛸 수 있느냐 하는 것이 문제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새로운 파슨스는 제가 던지는 걸 봤을 때는 어, 괜찮다 이런 느낌을 줬습니다. 왜 라이트를 바꿨느냐 하는 것을 좀 느끼게 해줬거든요. 그렇게 본다면은 예, 금년에도 외국인 투수 두 명은 지난해 이제 루친스키가 십구 승, 라이트가 십일 승을 거두었습니다. 삼십 승을 거두었습니다만은 금년에도 일단 이십오 승 이상은 부상만 당하지 않으면 가능하지 않을까 보집니다. 그리고 예, 이제 그 구원 쪽은 제가 십 점 만점에 팔 점을 주었기 때문에 거의 이제 top class로 갑니다만은 역시 구원에서의 짜임새도 좋습니다. 특히 이제 김진성이 작년에 상당히 좋은 활약을 했고 또 홍성민도 일 점대의 평균 자책점으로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렇게 본다면은 뭐 임창민, 문경찬도 괜찮고 특히 이제 좌완이 지금 보면은 임정호, 강윤구가 있죠. 거기다 이제 손정우까지 가세를 하기 때문에 짜임새가 좋습니다. 홍성민 또 이제 박진우는 사이드암, 언더핸드 이렇게 본다면 구색이 상당히 잘 갖추어져 있다. 아, 그리고 마무리 원종현이 이제 팔의 각도를 마지막 순간에 작년에 조절을 하면서 한국 시리즈 때는 상당히 좋은 피칭을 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에, 전체적인 성적은 작년에 사 점 이육의 평균 자책점으로 어, 좀 좋지 않았습니다만은 좀 예, 보완한 에, 그런 투구 동작으로 금년에도 어, 좋은 피칭을 한다면은 마무리 쪽도 뭐 그렇게 큰 걱정은 하지 않아도 좋지 않을까 보십니다. 그래서 예, 사십 점 만점에 제가 삼십사 점을 주었기 때문에 이것은 뭐 엘지 트윈스와 거의 대등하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선발, 구원, 마무리 어떤 밸런스 자체가 상당히 괜찮은 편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격은 뭐 자타가 인정을 합니다만은 지난해 팀 타율이 이 위입니다. 팀 홈런은 백팔십칠 개로 일 위인데 자체 경쟁력도 그렇고 또 멤버가 그대로 온다 이렇게 본다면은 금년에도 저는 십오 점 만점에 십사 점 오를 주면서 뭐 에스에스지와 함께 최고의 점수를 주는데 공격력은 금년에도 어, 맹위를 떨치지 않을까 보집니다. 그리고 이제 베이스러닝은 어, 잘하는 선수와 못하는 선수, 빠른 선수와 느린 선수 좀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한 칠 점 정도를 어, 주었습니다만은 어, 그런 면에서 본다면 그것도 지금 예, 타격과 주루, 공격도 점수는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자, 수비는 예, 포수 쪽에서 오 점 만점에 양의지니까 사 점 오를 줬는데 제가 오 점을 줄까 말까 하다 사 점 오 했습니다. 그리고 예, 내야 쪽은 이제 칠 점, 외야 쪽은 팔 점인데 내야 쪽은 그렇게 강하다고는 할 수가 없죠. 그리고 이제 백업 요원도 좀 생각을 해야 되고 이렇게 되는데, 예, 결국 이제 박민우가 건강한 몸으로 좀 많이 뛰어야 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 또 하나는 지금 이제 외야입니다만은 외야 쪽은 알테어가 수비를 상당히 잘해냅니다. 그리고 나성범도 뭐 아주 잘하는 수비는 아닙니다는 못하는 수비는 아니다 이렇게 본다면은 어, 외야 쪽에서의 그 수비는 팔 점을 줬습니다. 그리고 코칭 스태프는 이제 이동욱 감독이 뭐 감독 경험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지난해 우승을 어, 해내는 그런 과정을 쭉 지켜보면은 아, 이 소통을 잘하고, 아, 그리고 나름대로 어, 협업을 잘한다 이렇게 본다면은 팔 점 오 점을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토탈 점수에서 지금 이 가장 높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물론 팔십삼 점 오고, 어, 그 다음에 엘지 트윈스가 팔십이 점 오, 어비로 삼성이 팔십일 점 오가 나왔습니다만은 가장 많은 점수를 받았다는 얘기는 그만큼 NC 다이노스 전력이 상당히 안정되어 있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건 어디까지 예상이니까 NC 다이노스가 계속해서 예상대로 좋은 성적을 올리려면은 역시 선발 쪽에서 구창모가 어떤 상태로 돌아와서 어느 정도 역할을 해주느냐 여부가 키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우승을 했기 때문에 이제 자신감도 있겠지만은 어떤 의미에서 본다면은 작년처럼 공동 목표를 가지고 팀 플레이에 충실하느냐 아니냐 이런 것들도 좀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타 팀이 사실 그 NC 다이노스를 높게 평가하는 또 겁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박민우, 뭐 나성범, 뭐 양의지, 알테어부터 해서 이 라인업 자체도 상당한 지금 짜임새가 있고, 그리고 어, depth도 좋은 편이거든요. 뭐 이런 것들이 어, NC 다이노스의 큰 장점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 또 하나는 어, 양의지를 데려오고 지금 파슨스를 데려오는 것만 보더라도 잘 드러납니다만은 김택진 구단주가 어, 지금 처음으로 우승을 했습니다. 금년에도 우승을 하겠다는 어, 강한 목표를 보유하고 있는 게 아닌가 보여집니다. 그건 뭐냐면은 에프에이 시장에서도 사실 핵심적인 선수에 대해서는 NC 다이노스가 투자를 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만일 외국인 타자나 이런 쪽에서 뭔가 조금 제대로 안 되면은 어, 그런 투자라든지 또 트레이드를 통해서 어, 위기 상황에 오면은 뭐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면에서는 또 이동욱 감독이나 현장은 상당히 좋은 후원군을 얻고 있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음, 항상 그 예상대로 되지 않는 것이 야구입니다만은 그래도 그 불안 요소를 줄일 수 있는 요소가 어느 정도 그 팀에 있느냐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NC 다이노스는 그런 면에서 본다면은 가장 그런 불안 요소가 적은 팀이라는 점에서 장점이 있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뭐 depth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투수도 그렇고 포수 쪽에서도 그렇고 뭐 이런 것들이 NC 다이노스가 강팀으로 지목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평가하기로는 NC 다이노스 다음으로 엘지 트윈스인데 뭐 점수가 한 점밖에 안 납니다. 그리고 감독에서 영 점 오 나는데 그건 아무래도 이제 유재영 감독은 첫 해고 이동훈 감독은 우승을 시킨 감독이라서 그런데 이런 것들은 뭐 선수들과는 별 에, 관계가 없다 이렇게 본다면은 과연 NC 다이노스가 예상대로 금년에도 어, 강자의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는 한번 두고 봐야겠습니다.